자, 어떻게 돼 있냐면 integral 0부터 2분의 1까지 루트에다가 1-x제곱 분의 1 dx. 자, 요 형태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여줄게요. 삼각치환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그대로 있으면 적분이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서 우리가 아는 형태로 좀 바꾸려고 x를 사인 세타로 치환해요. 알았지? 그럼 한번 볼게. x가 사인 세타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Integral. 자, 일단 x 대신에 사인 세타를 넣을 거야. 그럼 여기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데 이건 코사인 제곱 세타랑 동일해요. 그럼 거기다 루트를 씌웠으니까 제곱의 루트 씌우면 절대값이지. 절대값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바뀌는 거 봐봐. 자, 일단 좌우변 x에 대해서 미분할게. 1은 코사인 세타 dx분의 d세타 이렇게 되니까 dx는 코사인 세타 d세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코사인 세타 d세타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요건 원래 x 값이었으니까 x가 0일 때 사인은 1사분면만 보고 그냥 풀면 돼.
네.
알았지? 대부분 다른 데는 보지도 않아. 사인 1사분면만 보고 풀으라고요.
1,
그래서 여기 부분.
아, 네.
알았지? 그러니까 이건 단위원의 1사분면이기도 해요.
아, 네.
여기만 보고 주로 풀면 돼요. 그럼 사인이 0인 곳은 0이잖니.
네.
0부터. 됐죠? 사인이 2분의 1인 곳은 60도죠?
네.
6분의 파이까지. 자, 이해됐어?
네?
6분의 파이. 사인이 2분의 1인 곳이 6분의 파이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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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아, 60도라는 줄 알았어요.
아, 6분의 파이.
아, 네.
됐죠? 그러면 이게 0과 6분의 파이 사이 코사인 어차피 양수일 테니까 절대값은 그냥 풀리고 약분되고 나면 1만 적분하자는 얘기고 1을 여기다 적분했으니까 6분의 파이가 정답이 나와요.
그, 코사인 그거, 그 뭐지?
네.
절대값 해서 해야 되는
네.
거.
절대값이 근데 0부터 6분의 파이, 코사인은 어차피 양수라서, 알았지?
아, 어차피 아니지.
어차피 양수라 절대값은 그냥 빠지고 약분돼버리고 1만 적분하세요.
음,
너 적분하면 6분의 파이. 이렇게 끝.
네.
할 수 있지?
네, 꼭 사인이어야 돼요?
네.
아,
응, 꼭 사인으로 하세요. 코사인으로 했을 때 안 좋은 일이 많아요?
그럼 다 사인으로 해요?
아니요.
아, 아, 네.
이건 다른 거예요. 다시 할게요. <laughs>
아, <laughs>
정이 성급하네요. 근데
네.
존나 성급하네요. 주상 x제곱 플러스 1분의 1 dx 됐죠? 자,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거는 탄젠트로 적분이에요.
네.
그래서 알아놔. 1-x제곱이면 사인으로 치환. 1 플러스 x제곱이면 탄젠트로 치환이야.
알지?
그냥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 여기 외워야 돼.
아,
네, 외워야 돼. 자, x를 탄젠트 세타라고 생각을 할 거야. 됐지? 그럼 좌우변 미분할 거야. 이거 미분하면 1이야. 이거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곱하기 dx분의 d세타 됐죠? 그래서 dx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가 되는데, 자, 바꿔볼게. 자, integral. 그 다음에 얘는 탄젠트로 바꿨어. 즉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인데 이게 시컨트 제곱 세타 아니에요? 한번 타면 시커먼타 기억나지?
네.
예. 위에는 1이고, 그 다음에 dx 대신에는 요게 들어간다 그랬지? 아, 요거요, 요거.
음,
됐죠? 그러니까 시컨트 제곱 세타 d 세타. 그 다음에 구간 0, x가 0 되는 거 세타 0, 1 3이면 보세요, 맞죠?
네.
루트 3 되는 거 60도니까 3분의 파이 맞지? 자, 이거 약분 약분 똑같고 1만 적분하고 요거 적분하라고 3분의 파이가 답이에요.
음,
거의 요거 정도만 잘 외워놓으면 뭐 밑에 한번 풀어보시고요. 아, 잠깐만, 요거는 잠깐 봐야 되겠다.
음, 음, 음.
요거 보니까 integral 0부터 2까지 x제곱 플러스 4분의 1 dx라 그랬지, 그지? 이거 나왔으니까 이거 지금 탄젠트 아닌가요? 아니요, 2탄젠트라고 치환하셔야 돼. 알았지?
X를 2탄젠트로.
응, x를
음,
2탄젠트 세타로 치환해야 돼. 이거 왜 그러냐면 이거 맞춰주는 거야, 4에. 여기다 보조 맞춰준다고 생각하면 돼. 아까 이게 1이었거든?
네.
1이니까 그냥 탄젠트고요. 지금 얘가 4니까 2탄젠트라고 잡아줘야 여기가 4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4가 나와서 4를 앞으로 묶어내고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라서 그래. 자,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래야 시컨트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뒤에 수 보고 맞춰주는 것도 필요해.
만약에 9면 3탄젠트 이렇게 해서, 아,
그러면 3탄젠트. 그렇죠. 안 어렵지?
어렵네요.
응? 또 어려워.
네.
할 수 있지?
네.
네.
어, 근데 저희 수특 풀이 해요?
풀어보시고요. 네.
수학 시간에 수특.
뭐요?